여러분 옛 어른들이 쓰시는 말 중에 이런 게 있죠. 참 말세다 말세. 이런 말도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니면 혹시 쓰기도 하셨어요? 참 말세다 말세. 예. 세상이 참 어떻게 돌아가려고. 세상이 이치에 맞게 흘러가지 않을 때 세상 사람들도 사실 이런 표현을 자주 쓰곤 합니다. 세상이 정말 어떻게 돌아가려나 싶은 거죠. 이런 표현을 보면요, 세상 사람들도 알았던 것 같아요. 세상 끝날이 다가올수록 점점 끝모를 타락으로 사람들이 달려가는구나. 세상의 타락을 보면서 여러분 종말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예수님은요, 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미 좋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이 종말에 대한 가르침은요, 예수님의 한 선언으로부터 시작되는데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선언은 사실 제자들의 입장에 생각해보면 도무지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어리둥절했던 거죠. 이렇게 크고 아름다운 성전이 잘 지어져 가고 있는데 황폐하게 된다니까 뭐 특별한 상상력을 발휘해봐도 이해하기 어려웠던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성전은요, 헤롯 왕이 유대인들의 그 환심을 사기 위해서 크고 웅장하게 건축했던 겁니다. 주전 20년부터 시작해서 주후 63년에 완공됐는데요. 공사 기간만 해도 무려 80년이 넘었죠. 예수님 당시에도 계속해서 건물을 올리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 공사 현장만 봐도 크고 얼마나 웅장한지 짐작할 수 있었어요. 이를 위해서 마차는 한 1000대가 동원됐다고 해요. 그리고 숙련된 기술자 10,000명이 동원됐고요. 성전의 돌 하나만 계산해 볼 때 한 12m, 길이가 12m, 높이가 4m, 너비가 6m라고 해요. 성전 길이가 예전 솔로몬 성전의 길이만 해도 2배가량 달하는 큰 건축물이었다는 거죠. 당시 최고의 건축물이었어요. 그런데 그게 무너진다는 건요, 제자들의 머리로는 상상 불가였어요. 이해가 안 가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해 옵니다. 성전을 가리켜 보이면서 정말 이 성전을 두고 말씀하신 게 맞습니까? 재차 확인하는 거죠. 제자들은 이 성전 파괴에 대한 경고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어요. 때문에 예수님은요, 성전이 파괴될 것을 다시 한번 명확히 말씀해 주세요. 2절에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아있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과거에 이 솔로몬 성전이 파괴될 것이라는 예언은 사실 있어 왔죠. 선지자의 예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헤롯 성전이 파괴된다? 그건 상상할 수 없었고요. 영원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전 파괴 예언이 더 충격적으로 다가왔겠죠. 나중에 예수님이 재판받으실 때 이 발언 자체가 문제의 소지가 될 만큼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이제 감람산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그러니까 은밀히 와서 물어봐요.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제자들의 관심은 시기였습니다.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겠느냐? 언제 성전이 무너지는지 알려달라는 겁니다. 이어서 말합니다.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징조를 묻는 것 또한 시기를 한번 예측해 보겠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관심은 시기였습니다. 제자들의 질문을 구분해 보면요, 예수님의 오심과 세상의 끝날을 같은 선상에 놓고 있죠. 그리고 질문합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여긴다는 거예요. 동시에 일어날 일이라 라고 여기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성전이 무너지는 일도 같은 선상에 놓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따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동시에 일어난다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그게 세상의 끝이고 또 그 세상의 끝날 성전도 같이 다 무너질 것이다 생각했어요. 성전이 무너지는 일은 세상 끝날이나 일어날 아주 큰 일이라 여겼던 거예요. 성전이 무너진다는 건 일반적으로 일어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온 세상이 다 무너져야 성전도 그때 무너진다는 거죠. 때문에 3절에 나타난 이 제자들의 질문은 세 가지 사건의 질문이 아니라 하나의 사건을 생각하고 한 질문입니다. 다른 말로 종말이 언제입니까? 어떤 징조가 있습니까? 라는 거예요. 제자들의 주된 관심이 종말의 시기였음을 알 수 있어요. 종말의 징조를 물어본 것도 시기를 분별하기 위한 보조 질문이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종말의 시기에 관한 질문을 딱 받으셨을 때 이제는 종말에 관한 가르침을 줄 좋은 기회다라고 판단하셨던 것 같아요. 성전이 언제 파괴되는지, 종말이 언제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종말의 대비책이 정말 더 중요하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으셨어요. 한순간의 위기만 피할 수 있는 제자가 아니라 어느 때의 위기가 어떤 위기가 닥치더라도 늘 대비되어 있는 제자가 되길 원하셨던 거죠. 여러분, 자녀를 향한 부모의 마음이 이와 같지 않나요? 어려움을 겪는 자녀가 부모에게 손을 벌릴 때 부모 마음이 참 똑같죠. 도와주고 싶은 거. 근데 지혜로운 부모는요, 현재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자녀에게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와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길러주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생각하는 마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오늘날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동일한 마음을 품고 계세요. 종말을 대비하는 대비책을 가진 제자가 되라. 종말이 언제 와도 이상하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 종말을 어떻게 대비하며 살아가야 하는가 가르침을 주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종말의 구체적인 대비책이 뭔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대비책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마지막 날까지 정말 끝까지 견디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종말의 대비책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미혹을 조심하라는 거예요.
4절부터 8절까지는요, 종말의 때까지 어떤 사건들이 세상에 일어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종말의 징조에 대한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먼저 거짓 그리스도를 조심하라 라고 경고하세요. 왜냐하면요, 많은 사람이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소개하면서 미혹할 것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주후 70년경에 성전이 함락됐는데 그 전부터 한 30년, 40년 동안 메시아를 자처하는 사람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막 훔쳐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들에게 미혹을 당했습니다. 거짓 그리스도인이 나타나는 것과 또 그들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은 사도행전에도 기록되어 나오고 있어요. 또 로마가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린 이유도요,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자처하는 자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로마에 대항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가장 주의해야 할 것 중 하나는요, 바로 미혹을 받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가장 먼저 사람들로부터 미혹을 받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셨어요. 그만큼 중요하기도 하고요. 마지막 때에 갈수록 교회와 성도를 가장 심하게 뒤흔들고 실족하게 만드는 일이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이기 때문이에요. 교회 역사를 살펴보면요, 교회가 가장 어려웠던, 몸살을 앓았던 시기, 그때에는요 바로 거짓 교사들과 거짓 그리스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요, 자신의 특성을 철저하게 숨기는 특성이 있습니다. 내가 가짜라고 말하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자신의 모습을 진짜처럼 위장하는 거예요. 가장 경건하고 가장 지혜로운 자의 모습으로 가장해요. 그럴듯한 말들을 늘어놓음으로써 복음을 살짝 변질시켜요. 고린도후서 11장 보면요, 거짓 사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여 등장합니다. 사탄의 일꾼들인데 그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면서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미혹에 빠지는 일은요, 사실 멀리 있는 일이 아닙니다. 남의 일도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우리의 일이에요. 저는요, 미혹에 빠지는 일을 가까이서 본 적이 있어요. 한 안수 집사님 계셨는데요, 이분에 대한 교회의 평가가 너무 좋았어요. 철야 기도회에는 항상 마지막까지 남아서 기도하는 분, 대표 기도하면요 항상 눈물로 호소하시는 분이었어요. 교인들에게도 막 은혜를 끼치는 분이었어요. 주일학교 학생들에게도 여러분 인기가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교사의 역할을 막 열심히 하면서 학생들을 위해서 물질도 시간도 마음도 막 쏟는 거를 막 다른 학생들도 느끼니까 잘 따르는 거예요. 그만큼 잘 섬기는 분이었어요. 사회적으로도요, 명예와 지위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재정적으로도 탄탄한 직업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교인들이 그 젊은 분이 그렇게 열심히 하고 덕망도 있으니까 얼마나 좋게 여겼겠어요.
저도 그 헌신에 감동을 받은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교회 안에서 도는 소문을 역추적해보니까 다 그 안수 집사님이 나와요. 담임 목사님을 악의적으로 비방하는 소문, 또 어떤 성도가 이단이다라는 이런 소문들의 출처가 다 그분인 거예요. 교회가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소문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1년 가까이 서로를 의심하고 정죄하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교회가 어느 정도 상태인지 상상이 되시죠? 결국 소문이 아무 근거가 없는 것으로 다 밝혀졌어요. 문제는 이 사건으로요, 많은 성도님들이 상처를 받았다는 거예요. 아직도 일부 교인들은요, 그 사람이 내는 소문을 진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배경을 생각하고 또 그 사람이 해왔던 헌신들을 생각하면 거짓말일 리가 없어 보인다는 거예요. 미혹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진리를 수호하고 또 교회를 번듯하게 바로 세우고자 하는 사람들은요, 거짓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사탄의 세력의 특징은요, 바로 경건한 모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동시에 우리가 그럴듯하게 듣기에 좋은 말들을 늘어놓는다는 거죠. 겉모습만 보면요, 훌륭합니다. 듣기에 달콤한 말을 해줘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대신해 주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의 주장이 일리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서 우리를 미혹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주님을 통해서 이러한 자들에 대해서 이미 경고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섣불리 판단하고 정말 심증만 가지고 동조할 게 아니라 신중해야 돼요. 내가 미혹되고 있는 건 아닌지 잠시 멈춰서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잘 모르겠으면요, 판단을 유보하면 됩니다. 잠깐 멈춰서 생각해보지 않을 때 우리는 위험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보이스피싱의 전략이 뭡니까? 전화 받는 사람의 그 사람에게 틈을 주지 않는 거예요. 막 계속 휘몰아칩니다. 정신이 없게 만드는 거예요. 잠깐 멈춰서 생각하면요, 그러면 탄로가 나니까, 깨닫게 되니까 그 틈을 안 주려고 해요. 우리에겐 멈춰서서 분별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이렇게 경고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어지는 2절에서 거짓 선지자의 분별 방법을요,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들의 메시지를 말씀에 비춰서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건요, 잠시 멈춰서 말씀에 비춰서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요즘에 참 유튜브로 많은 말씀들을 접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과연 그 말씀이 진리의 편에 선 말씀인가 우리는 분별하고 들어야 된다는 거죠. 좋다고 다 듣는 것이 아니라, 듣기에 힘이 난다고 다 좋은 말씀이 아니라 그것이 정말 진리의 말씀인가 우리가 잠시 멈춰서서 말씀으로 검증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잘 모르시겠으면요, 교역자한테 물어보세요. 여러분, 그러라고 교역자가 있잖아요.
거짓 선지자들의 메시지와 이런 적그리스도의 등장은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끝날이 정말 다가오고 있구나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요한일서 2장 18절에요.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아멘. 여러분, 그러한 미혹이 많으면 많은 것을 볼수록 우리는 종말이 다가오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등장하는 건 예견된 일이었어요. 그리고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여러분, 왜 하필 자신을 그리스도라라고 말하는 걸까요? 인류의 역사를 돌아보면요, 많은 종교의 창시자들이 있었어요. 높임을 받는 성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을 그런 사람이라고 소개하는 사람을 저는 단 한 번도 못 봤어요. 자신을 석가라고 말하거나 공자라고 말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 다 사이비 이단 교주들은 한결같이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말해요. 여러분, 가짜가 있는 이유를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건 진짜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가짜가 있는 건 진짜를 본따서 만들기 때문에 가짜가 있는 거예요. 진짜가 있기 때문에 진짜를 모방한 가짜들이 나오는 거예요. 가짜를 본따서 가짜를 만들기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 경우가 없어요. 그만한 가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모조품은 다 명품을 본따서 만들잖아요. 이단 사이비도 뭘 따라서 흉내내야 되는지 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이기 때문에 모방하는 가짜들이 계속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짜들을 보면서 이렇게 확신할 수 있습니다. 아, 예수님이 진짜구나. 예수님 진짜이기 때문에 그걸 따라서 만드는구나. 여러분, 종말의 때에는요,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들을 겁니다. 난리는 기본적으로 전쟁을 의미해요. 난리 소문은요, 먼 곳에서 벌어지는 전쟁에 대한 얘기를 듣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가깝고도 또 그리고 먼 곳에서 발생하는 전쟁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겠지만 그럼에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성경은 권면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기 때문인 거예요. 전쟁은요, 이 성전이 함락되기 전에도 많이 발생했어요. 그 이후에도 예수님의 재림 전까지, 그러니까 천국이 도래하기 전까지 전쟁은 세상에서 끊임없이 이어질 겁니다. 본문에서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한다고 합니다. 그거는 전쟁에 대한 구체적인 묘사예요. 끊임없이 전쟁이 발생한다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5월 31일 새벽 6시 40분경에 여러분 알람 소리 들으셨어요? 서울시 전역에 알람이 울렸어요. 위급 재난 문자였는데요. 대피하라는 거였어요. 여러분, 건물 밖에서도 막 사이렌 소리가 나더라고요. 대피 방송들이 나오고 난리가 났었죠. 얼마 전부터 뭐 북한 미사일 얘기도 나왔으니까 여러분, 저는요, 이제 진짜 때가 됐구나 싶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이 전쟁이 터졌다, 지금 터질 게 터졌다. 이제 세상이 곧 망할 것 같은 생각이 드니까 순간적으로 막 무섭더라고요.
많은 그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일시적으로 인터넷도 뭐 안 되고 119도 연락이 안 됐다고 해요. 나중에 상황이 종료되고 나서 정신을 좀 차려보니까 제가 이 전쟁의 소식을 마치 세상의 끝날처럼 여기고 있더라고요. 근데 주님은 이런 전쟁의 소식들이 들리는 게 재난의 시작일 뿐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8절인데요. 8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여러분, 전쟁이 났다고 세상이 무너질 것처럼 생각하고 언제 전쟁이 일어나나 예상하면서 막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전쟁은 재난의 시작으로 여겨야 됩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그 일들이 지금 나에게 현상으로 일어난 것뿐이고 그냥 당연하다라고 여기는 믿음이 필요해요. 기근과 지진도 그치지 않는데요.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일 뿐입니다. 여러분, 전쟁은요, 인간에게 대단히 위협적입니다. 피조 세계를 망치는 엄청난 일이긴 합니다. 그러나 그런 소식에 두려워 떨면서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일상을 살아갈 수 없을 만큼 전쟁 소식에 마음을 빼앗겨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는요, 이미 예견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주님의 말씀에 더욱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는요, 거짓 그리스도와 이런 다양한 사건 사고가 일어날 때 미혹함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세상 끝날까지 인내해야 됩니다. 첫 번째가 미혹을 조심하는 거였다면 두 번째는요, 세상 끝날까지 인내하는 거예요. 종말을 대비하려면요, 인내가 필요합니다. 종말의 때까지 제자들이 어떤 일을 겪게 되는지 구체적으로 9절부터 12절까지 나와 있어요. 앞선 4절부터 8절이 자연재해를 포함한 세상에 발생할 사건들이라면 이제 9절부터 12절은요, 제자들에 관한 이야기들이에요. 구체적으로 실제적인 일들을 어떻게 겪게 되는지 나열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겪을 일들을 나열하시고 최종적으로 13절에서 끝까지 견디다 라고 당부하세요. 다른 말로 인내하라는 거예요. 인내하라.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떤 일들을 인내해야 될까요? 인내해야 될 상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9절에 그때에 라고 되어 있죠. 그때는요, 앞서 말한 재난의 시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재난이 시작되었을 때, 그때에 재난이 시작되면요, 제자들은 환난에 넘겨지게 됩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죠. 또 죽이기까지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어떤 박해든 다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특히 예수님의 제자로 살다 보면요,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정도로 심한 박해를 당하게 됩니다. 바울의 생애가 대표적으로 그랬죠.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이후에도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자에게 박해가 따릅니다. 모든 민족에게요.
예수님은 이러한 핍박을 인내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죽음에 내몰리더라도 인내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까지 인내할 수 있는 근거가 뭡니까? 핍박하는 저들이 제자들의 죽음을, 몸을 죽일 수는 있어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일전에 예수님이 알려주셨어요. 두려워할 대상은 오직 몸과 영혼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죽음의 위험마저 통과할 수 있는 건요, 우리의 영혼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이런 외적인 박해뿐만 아니라 내적인 타격도 입게 됩니다. 10절 보면요. 10절 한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시작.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여러분, 이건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서로 실족하게 돼서, 사람이 실족하게 돼서 서로를 잡아주고 서로를 미워한대요. 제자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들이 심한 박해로 인해서 재난을 당하고 또 박해를 받음으로 인해서 그 제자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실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실족한 사람들은요, 서로를 배신하고 서로를 미워하게 돼요. 이런 배신과 이 미움의 갈등 속에서, 이런 갈등들이 세상 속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일어난다는 거예요. 함께 믿던 자가 어느 날 무리에서 이탈합니다. 떨어져 나가고 반대편에 섭니다. 여러분, 외풍은요, 밖에서 바람이 불면요, 안에서 결집하고 서로를 의지하면서 나아가면 비교적 쉽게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부의 분열은요, 타격이 심각하죠. 안에서 터지면요, 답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종말의 때에는 공동체 안에서 폭탄이 터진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교회 안에서 깊은 상처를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상처 안 받아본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열심히 안에서 활동한 분일수록 더 많은 상처를 경험하셨을 겁니다. 종말의 때가 다가올수록 그 상처를 받는 경우가 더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받았던 상처보다 앞으로 올 상처가 더 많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에도 우리가 이 공동체 안에서 인내하면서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내가 받은 상처의 크기보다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사랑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상처를 치유하고도 남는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붙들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내하면서 상처를 회복하고 공동체 안에 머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와 자녀 관계가 그렇잖아요. 아무리 좋은 부모라도요, 때론 자녀에게 상처를 줍니다. 부모님께 상처받지 않고 크는 자녀가 어디 있겠어요? 그럼에도 자녀들이 엇나가지 않고 올바르게 성장하는 이유는 부모가 준 상처보다 부모가 주는 사랑이 더 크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사랑보다 상처를 더 많이 받는 자녀들은요, 일찍부터 나이와 상관없이 독립을 꿈꿉니다. 뛰쳐나가는 거예요. 설령 몸은 어쩔 수 없이 그냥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더라도 마음은 이미 떠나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 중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상처받아 마음이 떠난 분이 정말 한 분도 없기를 바라지만, 혹시 여러분 지금 우리 중에 그런 분이 계시다면, 마음은 떠났는데 몸만 와 계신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회복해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인내하라는 건요, 나 혼자 참아내라는 게 아니에요. 가시돋친 말 때문에 받은 상처, 그 어떻게든 네가 한번 그냥 소화시키고 꾹 참고 자가 치유해보라는 게 아니에요. 인내하라는 건요, 상처받은 나를 붙들고 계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에게 받은 상처가 그 상처 때문에 내가 걸어가는 그 믿음의 길에서 돌아서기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큽니다. 나를 인내하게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충분합니다. 구원의 반열에서 나를 떨어뜨리기엔 주님의 흘리신 그 보혈의 가치가 너무나 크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는요, 단 한 방울도 헛되지 않습니다. 나를 잠깐 동안만 이 교회 공동체에 머물게 하는 정도의 기능만 하지 않아요. 세상 끝날까지 인내하게 하시고요, 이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참고 견디는 것 같지만 실은 내가 참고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참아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견뎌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들이 계속해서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는 건 각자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에요. 빌립보서 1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구원이 취소되지 않고요, 완성을 향해 달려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때론 잘못된 판단으로 진리의 편에 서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11절 보면요, 많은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미혹을 받아요. 누군가는 미혹되어서 진리에서 벗어나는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한 번 잘못 판단했다고 해서 영원히 진리에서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서로 미워한다고 해서 영원히 진리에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인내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제자리로 찾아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세요. 불법이 성하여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는 현상도 일어나겠지만 끝까지 견디게 하세요. 그때 우리의 역할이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견디게 하시니까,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시니까 나는 지금 그냥 내 맘대로 살아도 된다, 이게 아니에요. 우리의 역할은 뭡니까? 내 역할은 나를 끝까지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을 나도 붙잡는 겁니다. 그걸 우리는 믿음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셨나, 나를 버리셨나, 나는 끝인가, 이런 의심을 하지 않고요, 끝까지 주님의 이름을 붙잡는 그 믿음을 지키는 게 저와 여러분의 역할이에요. 이 세상은요, 끝을 향해 갈수록 더 불법이 가득하게 될 겁니다.
지금보다 더 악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리를 따라 살지 않는 그 불법을 행하는 자들, 그들 때문에 사랑은 점차 식어질 거예요. 더 희귀해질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식어가고요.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도 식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우리가 지금도 겪고 있지만 앞으로 더 겪어야 합니다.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돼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더 타락해가는 세상을 우리가 살아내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그 주님의 가르침 두 가지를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종말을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가 두 가지로 살펴봤어요. 첫 번째는 미혹을 조심하라 했습니다. 나에게 찾아오는 그 사람과 그 사람이 들려주는 메시지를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지 잠시 멈춰서 검증해보고 분별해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내 이성적인 판단으로 100% 확신하면서 상대를 향한 신뢰를 보낼 때 여러분, 그때가 제일 위험한 순간이에요. 여러분, 덮어놓고 그 사람 말이라면 믿게 될 때 위험한 순간이에요. 분별은요, 말씀으로 해야 됩니다. 우는 사자의 모습으로 등장하지 않고 광명의 천사의 모습으로 등장하는 그 사탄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인내하라고 했습니다. 교회 안팎에서 상처를 받겠지만 그 상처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인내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보면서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그 믿음을 지켜나갈 때 세상이 아무리 흉흉해도 끝까지 견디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